4, 3, 2, 1. 첫 플래시 포인트.
레버시 TP 좀 타요.
내 시야에서 벗어나지 않으면 다 순간
디바?
상처를 돌보는 중이에요.
아이고 오른쪽.
플래시 포인트
아, 이거밖에 들어갈게 내가. 리퍼.
좋았어요. 절 너무 얕본 거 아닌가요?
그래서
반갑다.
자리 유지만, 이 자리만 유지할게요, 저.
もう大丈夫。私がついてる。
잠깐만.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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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고 리퍼.
맞아요.
리퍼가.
여기 디바.
왼쪽 맥.
그죠?
느낌 좋죠?
가봐요.
네.
상처를 돌보는 중이에요.
어이구.
살아났어요. 나 이거 좀 하다가.
여기 여기.
살아나왔네.
저 공 있어요?
네.
왼쪽 온다.
저도요.
약간 방.
확보 완료. 다음 플래시 포인트.
이거 재밌네.
타원.
이렇게.
깨끗해졌.
거점 쪽으로 갈게요. 바로 그냥.
좋아할게요. 이제 잘 있어.
아이고.
저거죠.
네.
좀 할게요.
싸우지 말고.
그냥 거점 갈 듯? 아, 가면 될 듯?
제가 함께 할게요.
공도 많이 있어요, 우리.
맥클 오른쪽으로 혼자 온다. 노리지 않아.
좀 도와줘요.
아까
좋았어요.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아, 죽었다.
아, 네? 아까
어이?
이거 아무거나 자리 그룹 네. 주고.
네.
빨리 죽을게 그냥.
다시 시작해보자고요.
남들이 공 많아서 공 잘 아꼈다, 우리.
아이고.
맥 조심.
응.
여기 좀 멀어서 바꿀게요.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아깝다. 파라 위에?
이제 다 있어.
됐어.
왜 나한테만 그래? <laughs> 진짜 미쳐버려, 씨.
제가 지켜드리죠.
어, 왜 나한테만 와서 저러는 거야?
아, 그런데?
나 이거 나 디바 바꿀게. 이거 regroup 좀 합시다 이번에.
이제 괜찮아졌어요.
못 나갔다.
자꾸 안 하무나 보다. 나 가져야겠다.
大丈夫?
아나 제가 시킬게.
키코가 자꾸 안 하물어.
아이고.
이건 제 선물이에요.
파라?
계속 물었어. 계속. 계속.
제가 함께할게요.
아, 죽었어요, 저? 이번 거점 줘야
바로
알아, 컷 컷이야?
돼.
가서, 바로 가서, 바로.
얼마나?
가져와, 가져와, 가져와. 이속, 없구나.
여기.
못 비비겠다.
아, 근데 이번 줘야겠다.
아니, 못 빌 것 같아.
거점 줘야 돼.
에, 왼쪽, 왼쪽, 왼쪽.
죽어 그냥 죽어.
오케이. 바로 앞이다, 바로 앞.
잘 믿으세요.
레몬 도망쳐요? 뒤로 올래?
들어오시고 먹어줄게. 이제 우리가 지금 우리 아까
아니, 우리 뒤에서 와야 돼. 아, 여기 포지션 좋다.
디바 깨고 디바 깨고.
메카 피.
파라? 파라 반피?
파라 왼쪽, 파라 왼쪽.
가을 코스로.
정면 볼게요.
파라 뒤에 있어요?
메카 펑.
파라 할게요.
느낌 좋죠?
한 번만 주세요. 감사. 여기 위에 파라 와줄 수 있을까요?
아, 파라 피.
아이고,
나 먹어도 이거 뺏기겠다 어차피.
장난은 끝났어.
파란.
아, 케어받는다. 못 잡겠다.
제가
이거 또,
다시, 다시, 다시.
함께할게요.
여기, 여기.
나 죽을게 그냥 이거. 죽고 다시 가보자.
고모레비노 고토쿠. 별일 없죠?
regroup하고 단턴이가
여기 배터리?
파라원 파라원 까비.
해야겠다.
상처를 돌보는 중이에요.
앞에 갈래?
디바 디바 실수 상태. 디바 세개 쳐봐. 깰만함. 디바 깼고.
와,
파라 잡았어요.
그래도 디바 더 할만한데.
이거 재밌네.
네.
상대 디바랑 파라 없는 상태.
맥피, 맥피, 딱피, 딱피.
아 근데 못 잡겠다.
아니.
힐러 있나요? 들어갈 만한데 이번
균형을 찾아드리죠.
왔어요, 왔어요.
갈게.
파라 더 왔어요, 저기.
까비. 우리만 잡으면 돼요?
제가 불
아이고, 이쪽을 데려갔네.
메카 메카. 뒤에 파라 뒤에 파라 뒤에 파라.
아,
파라 잡았다 해도. <laughs>
나이스. 아, 못 봤네.
뒷라인 좀 많이 괴롭힌다. 이게 뒷라인 좀 더 잘 맞아야겠다.
나이스. 아, 뒷라인.
많이 보네.
네.
뭐예요?
저 이거 뽕 뜨고 바꿀 수 있으면 바꿀게요.
네.
아, 여기 다 온다.
준호가 좀 더 안정적이긴 하다 지금 상황. 파라 컷.
나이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아이고.
아이고.
그냥 바로
움직이지 마세요. 상처를 훑었으니 다시 가볼까요?
나이스. 이러면 이득. 아, 잘 잡고.
여기 파라.
조금만 더.
하나 컷, 하나 컷.
私がついてる。
거점이요?
네.
아, 그럴까?
위성진로 고정.
아, 안 되나 이거?
에이,
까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애매해졌다 이거.
영악하게 굴 시간이야.
아, 거점 줘야 돼요. 거점 줘야 돼 이거.
네. 아, 근데 주면 이게 끝이긴 한데, 이거.
좀 아까운데.
아니, 아니, 아직 2대1이야.
오케이, 오케이.
이거 그냥 주고 다음 라운드에서 가죠.
비빌 수 있어요, 이거?
들어가.
오케이, 오케이.
다음 판 우리 나노로 봅시다.
제가 함께 할게요.
네.
플래시포인트 공전.
거점으로 이동해야 해요.
파라 됐죠? 그래도 잘 되고 있어요, 이제.
내가 파라 많이 보고. 거점 들어갑시다. 이제 들어갑시다. 이제 갈리면 안 돼 이거.
제
들어가요 거점.
못 들어가야 돼. 못 들어오면 안 돼.
네, 가는 중.
오케이.
저 못 해줘요?
맥 조심, 맥 조심.
아나 자리 잡고 예.
10초.
크게 도겠다. 이쪽. 온다. 왼쪽으로, 왼쪽으로.
플래시포인트 잠금 해제.
제가 지켜드리죠.
오케이, 일단 거점 먹었고.
까비.
아이고.
파라원, 파라원, 파라원.
누가 와요?
디바 재워놨어요? 깼다.
아, 나이스, 나이스. 파라, 파라, 파라.
치유받으세요.
파라원, 파라원.
그죠?
영웅 모두의 길을 밝혀줘.
아이고.
왼쪽에 키리코? 키리코?
상처를
자,
그냥 버티기만 하면 돼요?
돌보는 중이에요.
나이스.
파라, 파라. 파라 반.
그죠? 이거까지?
뒤 막아놓고, 뒤 막아놓고.
균형을 회복하는 중이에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움직이지 마세요.
못하겠어, 괜찮아, 못하겠어.
저 살았어요?
아이고.
아이고.
이거 재밌네.
아, 이번도 줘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이거 주고 다음 라운드, 다음 한타 해도 될 것 같은데?
파라 컷.
할만한데, 이러면?
할만해요, 할만해.
그거요? 자폭 가동.
나이스, 이겼다, 이러면. 나이스.
좋았어요.
그,
이거 나노공을 한번 봤다.
나이스, 2대2. 오케이, 바로 결승전. 네, 옵시다요.
확보 완료.
다음 턴 나노 금방 돌고요, 우리.
네.
네.
네, 자리 우리가 먼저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리 우리가 가까워가지고.
총격전이 다른 데서 벌어지려나 본데 따라가는 게
大丈夫?
하나 왼쪽에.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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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바람을 따라서
딸이 붙었다.
이거 살짝 무리.
아, 디바, 디바.
아, 디마무리, 디마무리.
아,
나노 돌아왔어요.
제가 불타고 있어요.
네.
왼쪽 맥.
상처를 돌보는 중이에요.
나노 아껴주시고, 케어 좀 받을게.
私が
파라.
안 맞네.
나노, 저 준비만 해주세요, 나노.
디바 닦고, 디바 닦고, 디바 닦고. 파라 반.
나노 바로 나노 되나요, 지금?
이제 괜찮아졌어요.
네.
어?
お狐様みんなを導いて。
아이고, 못 잡았다.
계속 잡았고, 할만해요, 그래도.
장난은 끝났어.
<laughs>
우리 힐러 없으면, 없어요?
위성질러 고정.
이러면 할만하다.
간다, 빼면서.
그니까 무서워 죽겠네. 왜 계속.
영웅
나이스.
하나 컷.
하고.
살렸어요, 살렸어. 또 살렸어, 살렸어.
바람은 마음의 안정을 가져다주죠.
안 돼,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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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피해.
잡았어.
저 폭주하고 있어요.
파라.
아까.
뭐야, 어떻게 다들 데스가 적어요?
할만하고, 자리 잘 잡시다, 이거. 다음 턴도 돈이 좀 없네, 우리가.
좋았어요.
네.
그죠? 아까 뒤에서 막,
고모레비노
뒤에서 감사 조심.
아, 돌아온다. 이제 좁은 데로 와. 좁은,
하나.
파라 어디인지 안 보여요? 그죠?
파라 여기.
파라원.
아, 피.
균형을 회복하는 중이에요.
앞으로 나오시지.
힐러 없어요.
할만해? 아, 근데 못 잡겠다.
상처를 핥았으니 다시 가볼까요?
살았어야 될 때. 아.
한번 주고 갑시다.
아니, 다시, 다시.
예, regroup하고 들어가면 안 돼 지금은.
너무 뒤로 빼요. 그렇게 있으면 맞아.
저 95%.
예, 나노 이번에 나노 디바 준비 좀. 자, 좀만 당겨볼게 자리.
파라?
저 됐어요.
2층에 있어. 팔 위.
네.
자연으로부터 힘을.
자리 좀 더 당겨도 돼요 지금.
아니, 땡길게요.
고요?
파 정면.
저 나노 디바 준비 됐나요? 저 디바 이제 볼게요.
잠깐만요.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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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진짜, 진짜.
됐어요.
네, 저 지금 되나요?
네.
오키스네 사마, 민나오 미치베이테!
1호 컷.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아이고.
느낌 좋죠?
파라 컷, 파라 컷.
아, 그래도 됐다. 됐다.
저 괜찮았어요. 얼른 와줘요.
나이스. 오, 다행이다 이거.
상대는 재미없는데.
헤드 못 잡았으면 좀.
저 공원, 공원.
저 뒤로 가요. <laughs>
다리 좀 뒷자리 하고 이번에 오자마자 키리코 끼면은 될 듯.
이렇게 봐요?
메이궁하고 키리코 못해. 먹히는 것만 조심 메이궁.
균형을 찾아드리죠.
저 여기 뒷라인에서 한번 노릴게요, 바로.
또 와요?
바로 들어오는 거, 바로 들어오는 거.
왼쪽 하나?
꼼짝마! 영웅, 움직이지 마세요.
뒤에 맥크리요. 뒤에 파라, 파라, 파라.
아, 죄송.
아유.
아, 나 미친.
아, 좋다 이거. 좋다.
아, 잠깐만, 들어오겠다.
에이, 할 수 있어요.
안돼.
좋았어요.
아, 못 들어가겠다 이거. 까비.
진짜예요. 뭐야?
까비.